그래서 뭔, 뭔, 뭔지 치고 있음 지금?
음, 벌레네, 벌레.
피라미드야. 한 번씩.
벌레 승선처.
벌레 승차야? 아, 말한 게 그거였어?
어, 벌레. 승차 저거잖아.
아니 그 나 아니 나 채팅이 안 치길래.
<laughs> 아, 채팅 아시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뭔가 했지.
그 피라미드 좀 얘들아.
피라미드? 아, 오케이, 오케이.
있다고.
오, 방금,
제가 좀 늦어요. 이거 좀 늦게 터져갖고 얘가 잡았음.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중요.
증여, 증여, 드, 들어가 주실?
열어줘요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진영 들어왔어요.
나 슬슬
빛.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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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이 뭐냐, 가랑.
아랑, 아랑, 벌레, 승선처.
어이구.
아, 맞다.
여기다.
오케이, 바로 가.
아, 이거 용숨 이거 씨 개쓰레기 같아 진짜.
맞음. 그거 자기 거 없어져.
아, 맞음. 그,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니
나도 아까, 나도 아까 그거 모르고 그랬어.
자기 거 자기가 터져.
오케이, 됐.
있어.
해치웠나 한, 한 거 같아갖고 싶은데 가까이 가니까 뒤지네.
뭐 럼블고.
뒤...
아, 진짜.
쳤어요 쳤어요.
예. 갑자기 뒤돌아가지고.
이게 도, <clears throat> 문양할 때 도와달라고 하시면은 도와드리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등 좀 걸려요.
음,
됐다.
어, 생화전이 아까 세 개 돼가지고 그냥 다 먹고 그냥 다 치면 되겠구나. 다쳐!
됐니? 됐어?
<laughs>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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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면 돼, 다치면 돼.
됐어?
어, 다치면 끝나. 오케이, 끝.
오케이.
됐어.
오케이, good.
됐어. 이거 날라오는 똥들 쳐.
이거 이거
오른쪽 스탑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이거 비싼 굿즈 먹으면 좀 차겠다.
저희 궁 지금 바로 안 쓸 거예요.
다들, 어, 세 번째 발판에서 다 같이 버, 버스 한번 먹자.
네, 세 번째 판, 세 번째 발판.
발판.
첫 번째 할게. 하나, 둘, 셋. 아이씨, 주정전할 뻔했네.
다음.
세 번째 다 같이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
어, 쏙쏙 속으로.
네, 똑똑 쏘고 로켓팀, 최대한.
됐어요?
자, 다음 발판. 자, 하나, 둘, 셋.
앞에 사람 앉아줄 수 있어.
아, 아깝다.
아이고, 안 됐다.
까비. 이 정도 딜이면 근데 잘 넣었어. 괜찮네.
댄싱 머신이었다면, 계속 쐈더라면.
<laughs> <clears throat>
댄싱 머신이면 그러네.
난 생각하자니 그때 땡신 머신이 존나 재밌었는데.
진짜 능력 하나 다, 바, 다 발동됐을 때.
그 다이너 다 다이너모 다이너모 대가리 받고
어 맞아. 그때가 존나 재밌.
원장이랑 유금에서 존나 올리고 다녔는데 그때.
<laughs>
아, 그 클립도 사라졌어.
아 존나 아쉽다.
저장해놓을걸.
근데 그거 존나 웃기긴 했어.
등따구를 대라 이 자식아.
아하.
내 이따 집 집할 때 로켓 때문에 뒤에 있는 사람이 소문내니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그거 나였니?
음,
미안하다.
아 잘못 쳤다. 씨 잠시만.
아, 죄송합니다.
칼장이 등에 안 박혔겠지?
아 실수했다. 아 나 씨.
감사합니다. 어유, 어유.
왜 왜 왜 왜 왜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이런 젠장.
괜춘, 괜춘.
포춘 쿠키.
이런 이런 된장 된장찌개.
누가 나한테 유탄 쐈어.
예, 다
<clears throat> 바르면 좋은데 실수를 해버리네.
지금 보스는 존나 잘 맞고 있어.
오,
지금 보스는.
맞아, 엄청.
어, 어딨어?
뭐죠?
보스 아직 다리도 못 건넜어 제대로. 지금 다리 시작했어.
저거랑 이거랑.
어,
어 하나 뭐였죠? <laughs>
어, 아!
아으, 원장 씨씨 그냥 또 저러네 또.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이번에 이번엔 나 아니야.
아,
<laughs>
헉,
조금씩 조금씩 먹고 나와도 된다고.
맞죠.
막 빡빡 안 먹어도 된다고.
아이고 리트가.
아이고 일 보자.
뺨.
안녕 세상.
야, 딜 한번 보자.
그래 딜 한 번만 볼까? 궁금하긴 하다 야.
궁금하다 갑자기. 내가 칼장을 들었거든?
와우.
와우.
와우, 칼장 들 줄 말아야겠구나.
와우.
아 이쪽이 헤이 헤이 질패 이쪽이. 하나 둘 셋 밟아 이거 밟아.
어, 미안.
어 그냥 우리 우리끼리 딜해 일단.
앉아있을게. 평타 딜해.
한 딜할 게 없어.
오늘 딜하면 세다.
하나 아 이거 그냥 밟고. <laughs>
어?
어이구.
자 로켓 때 뭐야?
앉았었는데 나한테 쐈어 손가락.
누가 등짝으로 막았다.
아니 맞고 싶어서 막는 건 아니고.
네, 입니다.
아마 슬라이딩이랑 겹친 듯 타임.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아, 궁 안 찼는데 차겠지?
어우, 안 보여.
아, 딜을 못했는데? 큰일 났다.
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칼장 쳐 마지막에 칼장 쳐서 다행이다.
아 됐다 됐다. 어우 네.
아, 근데 신성 없어요? 신성 없어요?
괜찮?
아 괜찮 괜찮. 어 저거 저 정도면은 그냥 총딜에도 잡아서.
행운의 바지 딱대!
딱
일로
형이 꺼내.
돼.
행바시치 딱대 그냥.
아, 좀 있으면 공차하는데.
다 같이 올라갈 거예요 다 같이.
어, 쏙똑 찼다.
가자. 아 쏙똑 쏙똑 쳤으면 됐다.
오케이 let's go 다 같이. 어.
오케이.
아, 소톡이 없었는데 마음이 없지.
하나 둘 셋.
밟어 그냥 딜해.
동동동동동동동동. 아 잠깐만.
오케이, 컷,
됐다.
나이스.
나이스.
와, 한 발당 만 칠천 원씩 들어가. 너무 행복해.
미키와 스위치 스나이퍼로 때리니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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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나오고.
아, 딜량 존나 궁금하다는데. 딜량이 존나 궁금해, 나. <laughs>
갑자기 나도.
제발.
어, 또 관용이야.
아, 관용 언제 나와, 나는.
오, 망토다. 첫, 첫 망토다. 오야.
왼쪽, 왼쪽 들어. 왜 아무도 안 들어?
난
나, 나, 나 이거 들었다?
들어줘, 이거.
제한된 제한된 공병이.
아, 들고 있어.
이거 들어줘야 돼요, 이거. 안 든 사람 들어야 돼요, 아까 안 든 사람.
정화가 Q였나, 이거?
이거, 그 자기, 아, 그냥 안 하겠다고 피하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아무도 못.
어, 정화 Q다.
레이저는 이제 중간에 나오는 쉴드 몹 있죠.
그거 제가 봐줄게요, 쉴드 보고.
투명 투명.
어, 그 친구 잡으면 돼요, 그 친구.
그, 저 위에서 나오거든요. 저, 제 앞쪽으로 보이세요?
아이고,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아이고, 점프 잘못했다.
저쪽으로 나오는데 아직 안 나왔으니까.
저, 정, 레슨 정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나도 정화 좀. 나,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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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옛날에 마소하던 느낌으로 정화 존나 하고 있어.
그거 뭐야, 물, 물 물고기랑 빛이랑 어둠인데?
아, 저쪽이구나.
아, 뭐야? 씨, 저,
벌레인가 저게? 모르겠다.
아니, 그만.
아니, 저, 아니,
<laughs>
물고 물고기 같이 생긴 거랑 빛이랑 어둠.
저거, 그, 결자 날라오는 거랑 같이,
어, 가운데
정화 다 했나? 나 그거.
아니, 시간,
물고기 같이 생긴 거랑 빛이랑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아, 저기 안에 있구나.
얘, 얘 잡아야 돼, 얘. 됐다, 됐다.
물고기 벌써 아까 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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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빨리, 빨리, 아니,
어, 아닌데?
아니 참 처음부터 근데
안쪽에 있는 애 안 잡았잖아, 얘. 빨리.
아, 여기, 아.
처음부터 지금 처음부터?
나왔다, 나왔다, 나왔을 거야, 나왔을 거야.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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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 문양 봐.
어.
아이고, 늦었다, 이거.
나 이거 문양 계속 말했는데.
아, 연장 되면서 끝났다, 야.
문양 몹을 안 잡고 있어서 보니까.
아, 그래?
저 문양 저기 파수꾼 총 든 사람이 잡을 수 있는 거 저 잡고 계속 브리핑했음.
아, 아.
그냥 중앙에서 그냥 펼치고만 있어요. 그리고 잠복 빠르게.
오케이.
아까처럼 실 써주고.
여기 아무도 없어.
아이고.
이, 이, 그거
여기 봐줘야 돼, 오른쪽.
아, 미친, 또 밀렸어.
그거가 봐줘야 되겠다. 레 문양 색깔.
달려드림. 왼쪽 봤어요.
오른쪽 유물이 봐줘야 되고, 왼쪽은 저거. 아직 안 잡혔네.
이거 아직 안 했어?
<laughs> 아직 안, 안 잡혔어. 파랑, 중단, 중단, 삼 대.
어, 사랑 중단 한 대.
잠깐만, 나 죽는데 이러면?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한 번만, 한 번만.
사랑 중단 한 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중단.
중단
중단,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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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연장해줘요, 프리즘.
어.
프리즘 여기 가운데 있음.
내가 내가 살리고 올게.
프리즘 여기 가운데 있음. 프리즘 여기 가운데. 프리즘 여기 가운데.
아, 예, 아, 내가 들고 있는데 내가
먼저 바로 들면 돼? 괜찮, 괜찮.
오케이.
뒤에서 문양 보고 왔어.
아니, 나 개처맞고 있어. 정화 한 번 안 돼요.
어, 어, 나 지금 방금 쉴드 줘.
버그. 아니, 버그로 정화가 안 됐어, 이게. 분명히 정화 했다.
여기, 여기 방패 여기 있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넘어와요, 넘어와요. 그냥 넘어와요.
여기, 여기.
네, 넘어와요.
와, 죽을 뻔.
왼쪽 문짝 파스콘 잡았어요? 저거 없는 사람 잡아야 돼.
저거 저거 빛이랑 물고기 같이 생긴 거랑
모래시계 잡았어.
뭐야 저거?
원래 승차, 빛.
벌레, 벌레, 벌레.
원래.
벌레 중단.
아이, 뭐 널널하다.
됐다, 가자. 어휴, 됐다.
안 넣으면 돼.
그래서 놓지 않으면 끝나지 않는다.
죽인 다음 넣으면 돼.
그지? 죽인 다음에 넣으면 그만이긴 해.
그건 너무 잔인한데, 근데?
<laughs> 죽인 다음에
너무 잔인하다, 얘.
찍어 넣어.
넣으면은 어, 답이 나오기 때문에.
어, 얘 너무 잔인하다. 우와!
와,
아, 살려줄. Thank you.
어디 갔어?
와우, 주량 개맛있네, 나.
야, 딜. 씨발, 이만 칠천, 이만 칠천.
끝난다?
와우, 어우, 우마이. 아, 맛있다. 나가요, 다들.
뭐야.
도망쳐, 도망쳐. 집회 끝났어.
내가 안 죽었으면 깼겠지?
어, 모르겠다, 그건. 근데 아마 총알 부족해서 못 깰 수 있어.
음.
맞아.
나 흰턴 딜 했는데?
아, 그래?
나 행바야.
그러면은 모르겠네.
깼는데? 나 유탄 지금, 아니, 나 지금 로켓 일곱 발 있어.
아야, 그렇게 생각하면 억울하니까 그냥 못 깼다고 치자.
아, 내 딜이 부족해서 못 깼다. 뭔가 이- 좀 이게 더 이상한데?
잠깐.
잠깐만.
아까 똑같이 하면 돼요. 저희 아까 했던
에,
우린 집회 말면 돼.
것처럼.
조금, 조금 더 빨리 살렸으면 또 몰랐지.
<clears throat>
그지? 모두의 책임인 걸로 하자.
인터넷만 좋았더라면 딜이 깼겠지?
아, 좀 멀긴 했어.
인터넷 레전드.
인터넷은 최고야.
<clears throat> 바로 먹어주고.
먹었고.
왼쪽 레이저.
오른쪽 보스.
잡몹 저거 잡아주고. 다
잡았어요.
지금 비탑 어둠.
이거 뭐야? 비타고.
어둠이다 그러면 몇 번이면 편일까요? 이 번하고 육 번.
번,
이 번
그래, 그거 바로 왼쪽 바로 먹어주세요 그냥. 오케이.
먹었어.
그래, 또 계속 밟아주시고.
다음 거래. 뭐,
어, 다음 거 바로 먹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육 번이다. 느낌이 그래.
과연 하나라도 맞췄을지.
느낌이 그래.
둘 다 빗나갔고요.
까비.
<laughs> 이 번, 이 번, 사 번입니다.
일 번, 오 번인가요? 와, 씨발, 두 번째 찍은 것도 틀렸어.
<laughs>
미친 새끼, 이거.
와우, 레전드. <laughs>
야, 다 틀렸으니까 맞춘 거랑 다름없지.
사 번, 사 번,
그런가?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지.
오?
왼쪽 거 먹어주세요.
이야.
빨리 넣고 먹어줘. 죽어.
일단 먹었음.
근데 웃기네.
어떻게 보면 맞는 건가?
마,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중앙 레이저.
중앙에서 도망간다?
이 번하고 삼, 사 번.
사 번 한 번 더.
나 이 번만 세 번째 넣고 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늦지 마, 늦지 마. 어, 미안하다, 야. 삼 번, 사 번.
한번 다시 받으면 되지 뭐.
<laughs> 어, 다시 봐도 미안하다.
승기야.
나 순간 잘못 봤다.
널 너무 많이 믿은 죄인가?
어, 신, 신뢰가 너무 높았어, 신뢰도가. <laughs> 너무 믿었다.
이런.
뭐야, 됐어 근데?
하나 더 넣어야 될 듯? 봐봐. 음, 하나 마셔. 몇 번 몇 번이?
근데 어떻게 알아?
좀 봐줘야 될 듯? 버프 없으면 볼 수 있잖아.
나 버프 있는데? 나 방출 있어.
나도 버프 있는데?
아, 그래? 보는 사람? 어둠 찾아주세요. 어둠. 에옹스. 어둠 어둠.
야, 찍어볼게, 찍어볼게.
어둠? 어, 저 흡수 갑자기 생겼어요.
응?
찍었다. 됐어.
어, 뭐 맞췄네. 개꿀.
이야.
야야야. 야, 저조.
한 건 했다.
야, 안 그랬네.
저 흡수 갑자기 생겼는데 상관없는 거죠, 지금?
아, 맞아. 지금 상관없어.
네, 지금 상관없어.
어, 끝나서 끝나서 상관없어. 존나 웃기네.
허공을 친 거야, 또?
야, 봐봐. 야, 봐봐.
야, 저걸 맞추네?
그 두 번 찍어서 두 번 틀렸으면 어차피, 어떻게 보면 맞춘 거잖아? 지금 맞췄네. 이게 맞나? 어라?
오빠 내가 말했잖아.
오.
두 번 틀리면 맞는 거라니까, 아무튼.
야, 맞네. 아무튼 맞았네.
맞는 걸로, 어, 마, 맞는 거긴 하네.
이거거든. <laughs>
시험 문제도 두 번 틀리고 다시 풀게 해줘.
<clears throat>
좀 삼수 아니야?
쎄.
모임?
빛?
이.
아이씨.
교수님 한 번인가요?
판정 후회갖고 씨발 늦게 들어갔는데 쳐맞았어. 아, 개짜증나. 어깨. 나이.
어, 어둠.
어둠.
모임? 어둠, 오케이.
레이저 싫어요.
야야야. 제트킥은 하지 말고, 자식아.
피라미드? 세 번째 먹은 거 피라미드고, 아, 그 다음 거 모임?
어.
빛.
다음 거 빛.
비치?
예.
이거 하면 아마 끝날 거라. 아, 비만 세 번 먹었네, 이러면 똑같은 게. 레전드.
빛, 빛, 빛.
피라미드 넣었음.
오케이. 약점 다 나와도 될까, 이러면?
개치웠나?
다, 다 깨, 다 깨. 어, 약점 다 깨. 낼 필요 없어. 약점 다 깨. 그리고 딜 하다가 딜컷 하세요, 살짝. 어차피 강제로 딜컷 할긴 할 건데. 비쌤? 오케이, 나이스. 희성 싸주고.
그냥 난 여기서 요 뒤를 해버려.
그냥 멈추고, 딜, 딜 멈추고. 그리고 가까, 그 비쌤에서 딜하지 마세요, 그리고. 다 도망쳐. 어, 다 도망쳐.
미니!
오케이, 컷. 야,
나이스.
아니 너 아니 너 죽었는데 왜 스킬 써?
사후경직 있으니까 방금. 야, 사후경직 지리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사후경직 지리네.
딜량이 나올까?
인터넷은 최고야.
이야, 딜량 사백만 나왔는데.
와, 나 백칠십만 병신이다. 대추.
야.
아니 한 번 죽었으니까.
아, 또 구제야.
어, 관용 빨대.
오, 격변 빨대 마무리.
관용 빨대. 관용 빨대.
관용 안 나왔어, 결국.
아니구나. 나 격변 빨대 하나 남았구나.
관용 맛있다.
지금 관용 안 쓰지?
아.
관용?
어. 아니, 관용이래. 그, 그 뭐냐.
관용은, 어, 과- 격변은 안 써. 어, 격변은 잘 안 쓰긴 해.
격변 안 쓰지.
어, 브라이어 대신 쓰지, 요즘에.
구제 나왔다.
<clears throat> 근데 미키어 스위치 쓸 거면은 써도 돼.
아, 야, 어차피.
어, 상관없어.
야, 어차피 이거 다 안 쓰는 무기인데 걔 안 만들래, 나.
<laughs>
전리품 존나 아까워, 지금.
어, 맞긴 해.
나 아크리우스도 없는데.
전리품, <clears throat> 전리품 많이 아깝긴 해.
내가.